우리 어릴 때 저 아래 보이는 데가 제가 나온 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1200명 있었죠. 막 운동장이 바글바글했습니다. 지금 5명이 있다고 그래요. 뒷산에 올라왔는데 요걸 왜 찍냐. 요게 초등학생들이 미동, 세랄, 저 솔가실, 그 다음에 소절, 골 이쪽에서 나온 어린아이들이 매일 다니던 토끼길입니다. 어린아이들이 여기로 다니면 아주 변질변질했죠. 저 학교에서 마치 요 가파른 고개를 넘어서 이렇게 해서 이쪽 저쪽 고개를 넘어서 오미동 쪽으로 갔거든요. 이제 어린아이들이 없고 있는 아이들은 또 자가용 출근하다 학교를 오다 보니까 요 어린아이들이 다니던 길이 사라졌습니다. 대충 윤곽은 좀 남아 있습니다. 윤곽은 다른 데보다 약간 골이 졌지요. 이게 뭐 불과 반세기 지나서 길이 사라졌네요. 옛날에 뭐 토끼도 이 산에서 많이, 1000명이 나서면 체육회 시간에 1000명이 올라오면 여기 토끼를 꼭 한두 마리씩 잡았거든요. 토끼가 그때 나무가 없어서 뭐 1000명이 고함 지르고 이러면 토끼가 정말로 혼절을 면할 길이 없죠. 토끼 제법 잡았었는데, 나이 70 중반을 넘어서 옛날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 뒷산에 올라와 봤습니다. 예, 초봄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